네, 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우편함에서 받을 거 받고요. 오늘은 등급 상승권을 사용할 겁니다. 자, 드디어 골든글러브 2015 양의지 선수가 플래티넘이 될 거예요. 자, 한번 확인해 봅시다. 소지품이 아니라 팀 관리 먼저 가서 한번 구경해 보죠. 라인업에 물론 진갑용을 쓰고 있었지만요. 여기 보면 2015 양의지가 있어요. 20강까지 다 했습니다. 자, 그쵸? 이 선수를 등급 상승을 하려고 합니다. 코치가 나오면 코치를 등급 상승하려고 했었는데 그게 또 만만치 않게 나오더라고요. 등급 상승권 하나 써보자. 등급 상승권 양의지 2015 골든글러브 양의지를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봅시다. 빠밤빰빰빰 빠. 그렇지. 골든글러브 양의지. 자, 소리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자, 가스 히터, 에이스 킬러, 직구 킬러. 이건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왜냐면 하드 리그 모드, 리그 하드 모드 하는데 에이스 킬러 하면, 그쵸? 에이스 킬러 괜찮은 것 같고, 가스 히터 홈런 확률, 직구 킬러. 오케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저는 드디어 팀 관리에서 라인업 봅시다. 이 양의지 선수를 110이네요. 오, 교체합니다. 111. 그쵸? 자, 봅시다. 가스 히터, 에이스 킬러. 뭐 이걸로 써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변경사항을 저장하고, 팀 관리, 라인업, 아이고, 일단 이렇게 해보고요. 대전, 친구 대전을 해볼 건데 자꾸 헤매고 있어요. 왜 헤매고 있냐? 아니, 스크린샷을 하려고 했는데 자꾸 헷갈려요. 깜빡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친구 대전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전, 친구 대전. 자, 오늘은 누구랑 해볼까? 프라임 구단님? 아니.
자, 한번 해볼까요? JX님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죠. 한번 해보자. 경기 <clears throat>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로딩이 늦어요. 맨날 답답하게 시리. 그렇죠? 공격 기회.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자, 소리가 너무 큰가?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자, 테임즈
시즌 3할 2푼 1리 40개의 홈런 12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아웃.
우익수가 잡았고요.
자, 주자 뛰입니다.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아하, 세이프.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자, 공격 기회.
점수는 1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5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시즌 2할 8푼 1리 18개의 홈런 86타점 기록하고
아유, 너무 빨랐어요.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때렸습니다.
그렇지 않다.
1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주자 1, 3루.
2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1, 3루로 바뀝니다.
장효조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초구 느리게 1루 쪽으로 밸런스.
쳤습니다. 아, 까비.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다시 공격 기회. 구자욱
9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9리 초구 보겠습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넘어갑니다.
홈런. 그렇지. 홈런 때려냈습니다. 드디어 홈런.
투런 홈런 구자욱. 삼성 라이온즈가 2점을 더 추가합니다.
3대0.
점수는 3대0.
채태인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4번 타자 채태인 선수.
까비
왼쪽 갑니다.
쳤습니다. 아웃이네요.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잔루는 2루 1루, 스코어는 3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구자욱 홈런이 있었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쳤습니다. 어우, 자꾸 뜬공이야 맨날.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응?
잔루는 2루 1루, 스코어는 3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삼성이 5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로 갑니다.
공격 기회.
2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김상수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초구
쳤습니다.
때립니다. 중견수가 잡았고요.
아웃.
2루 주자 태그업 3루에서 세이프. 타석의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자, 테임즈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옆에서 확인합니다.
자, 그렇죠. 안타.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 3루 주자를 끌어들입니다.
6대0.
1타점 적시타. 점수는 6대0.
자, 공격 기회 진가병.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자, 바꾸자.
타석의 5번 타자 진가병 선수입니다.
바꾸자. 양의지로.
대타 양의지 선수입니다.
자, 가스히터 직구 킬러.
시즌 3할 2푼 6리, 20개의 홈런, 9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
자, 직구 킬러면 좋죠.
좌측의 파울, 투아웃, 주자는 1, 2루입니다.
직구가 나오면 좋죠. 근데 직구를 잘 안 던져주네요.
센터 쪽으로 갑니다.
자, 일단 안타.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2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가자. 주자 1, 3루 7대0.
홈에서 득점. 1타점 적시타. 점수는 7대0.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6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장효조.
오늘 3타수 2안타.
홈런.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연타석 홈런 장효조.
연타석 홈런.
삼성 라이온즈가 석점을 더 추가합니다.
자, 10대 0.
점수는 10대0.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우중간 날아갑니다.
그렇지. 안타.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자, 주자 1, 3루.
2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다음 타자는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가 잡아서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아웃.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자, 테임즈.
점수는 12대0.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그렇지. 안타 칩니다.
안타합니다.
주자 홈까지 달려요.
2루 주자 3루 통과했습니다.
달려라 달려 로보트야.
홈으로 옵니다.
달려라 달려 태권브이.
1타점 적시타. 점수는 13대0.
자, 양의지 골든글러브 가스히터 직구킬러.
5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초구
빰빠.
수협 쫓아갑니다.
그렇지. 안타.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
적시타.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주자 1, 3루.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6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장효조.
오늘 4타수 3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와.
때립니다.
저 그렇지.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1루 쪽으로 가는데요. 1루수가 잡아서 2루로, 그리고 1루까지.
아쉽네요. 나오라. 아웃입니다.
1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자, 다시 공격 기회 김상수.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타석에 김상수 선수입니다.
김상수를 오케이, 알겠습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초구 갑니다.
빠세.
유격수 땅볼, 유격수 3아웃 됐습니다.
아이, 참 어렵네, 어려워.
스코어는 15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선발 전원 득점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8회 말로 갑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3안타입니다.
자, 9회 초.
초구 돌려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헛스윙.
우측에 우측에 안타입니다.
그렇지. 안타.
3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1타점 적시타.
16대 0.
점수는 16대 0.
3경기 4안타. 어우, 김세현 선수로 바뀌었습니다.
기아의 다섯 번째 투수 김세현 선수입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언터처블. 그렇죠?
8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아! 와우, 공 엄청 빠른데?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164예요.
2루수 정면 2루수 3아웃.
자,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스코어는 16대 0.
여러분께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